이제 디자인 창의 방향을 좀 바꿔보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는데, 이건 뭐냐면 어, 여러분들 작업하다 보면 소스 코드를 길게 하는 게 편할 때도 있고 또 내용을 세로로 보는 게 편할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제 아래에 있는 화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로로 지금 분할을 해서 쓰고 있는 거고요. 또 이 경우는 세로로 분할해서 쓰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작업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많은 내용을 입력해야 될 때는 이 가로로 분리하는 게 편하고요. 그 다음에 이 레이아웃을 봐가면서 작업할 때는 오히려 또 이렇게 세로가 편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게끔 어, 작업을 이제 나눠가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걸 세로로 바꾸고 싶다, 이게 세로인데 가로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View 메뉴에 가보시면 Split Vertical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죠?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팁은 있습니까?
네.
네. 자, 여기 와서 Preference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Preference 창이 뜨고요. 중간쯤에 보면 여기 Fonts라는 카테고리에 보면은 Fonts가 있어요. 있습니까?
네.
네. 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폰트를 고르시면 되는데 주로 이 code view를 건드리시면 돼요. 그래서 code view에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폰트가 있으시면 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어떤 폰트가 좋을까? 뭐 한컴 바탕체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휴먼 편지체 좀 모험이긴 한데 한번 해봅시다. 휴먼 편지체 한번 제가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오케이 누르시면 자, 이렇게 휴먼 편지체로 바뀌는 거죠. 근데 이, 이런 스타일의 글자는 코드 작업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다시 원상복귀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바꿔놓으세요. 저는 그냥 맑은 고딕으로 해놓을게요. 네. 그 다음에 이제 fix font는 뭐냐면 그 폰트 중에 폰트 중에 예를 들어서 A자가 있고 I자가 있으면 이 폭이 다 틀려요. A자는 이만큼 넓고요. I자는 이만큼 좁죠. 그래서 이렇게 폭이 넓었다 좁았다 하는 폰트를 proportional font라고 부릅니다. 반면에 fixed font는 A자하고 I자의 폭이 이만큼이면 또 똑같이 동일해요. 네, 그런 폰트를 fixed font라고 합니다. 근데 어, 보니까 맑은 고딕은 없어요. 그래서 어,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걸로 이렇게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옆에서 폰트 크기, 그래서 내가 만약에 더 키우고 싶다, 이제 폰트 크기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이제 폰트가 이렇게 훨씬 더 커서 여러분들이 보기가 편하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이제 색깔을 바꾸고 싶다. 예를 들면 지금 여기 이렇게 노란 색깔로 되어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 입력한 부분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중에 여기 지금 태그, 요게 태그가 여기 여러분들이 입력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것도 그냥 만약 색깔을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노란색을 바탕으로 줬는데, 예를 들면 얘네들은 뭐 연한 분홍 색깔을 주고 싶다. 그러면 다시 Preference에 가서 여기 보면 코드 컬러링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그러면 코드 컬러링으로 가시고 나면 여기 Edit Coloring Scheme이라는 단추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HTML 선택 먼저 하시고, 왜냐면 우리는 에이치티엠엘만 쓰는 거니까 Edit Coloring Scheme으로 가신 다음에 쭉 보면 카테고리 다양해요. 다양한데 우리는 이제 태그, 아까 요게 이제 우리가 입력하는 게 태그하고 텍스트 두 개거든요. 그래서 텍스트는 제가 이미 아까 오전 시간에 바꿔놨고 태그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컬러를 보면 여기 지금 요런 색, 여기 어, 이렇게 파랑 색깔로 지금 남색, 짙은 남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건 놔두고 배경 색깔만 어, 약간 연한 이런 분홍 색깔로 한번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바꿔주시고 오케이 눌러주시면 어떻게 바뀌나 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태그 입력한 부분들만 이렇게 분홍 색깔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너무 현란하네. 어, 좀 덜 현란한 색깔로 바꿉시다. 음, 네, 그냥 저는 연한 노랑 색깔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바꿔놓을게요. 네, 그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한, 그러니까 직접 타이핑한 영역들이 이렇게 딱 표시가 되는 거죠. 자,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축키 바꾸는 건데 이것도 팁이에요. 어떤 팁이냐면 그 파일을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하다 보면 지금도 벌써 파일을 두 개 열어놓고 작업하잖아요. 이렇게. 근데 어, 여러분들이 뭐 하나를 고치면 예를 들어서 자, 여기다가 스플릿 하신 다음에 저기 타이틀 부분에다가 보면 여기 Untitled Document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무제, 그러니까 제목이 없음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 떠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라고 한번 바꿔봅니다. 안녕하세요. 바꿔보세요. 자, 뭘 했냐면 지금 이엑스 공일에 가서 타이틀에다가 안녕하세요를 바꿔놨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뭐가 생기냐면 여기 별표가 생겼죠. 여기는 별표가 없지만 여기 별표가 생겼어요. 별표가 생겼다는 건 뭐냐면 뭔가 하나 고쳤는데 아직 저장은 안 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장을 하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작업하다 보면 저장을 해야지만 여기 떠요. 바뀐 게. 네. 그래서 매번 저장할 때마다 이렇게 파일 메뉴에 가서 세이브 버튼 누르는 게 너무 불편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전 시간에 바꿔놓긴 했지만 원래는 기본값이 여기가 컨트롤 에스로 돼 있어요. 근데 save all 요거는 열려져, 만약 파일이 한 열 개 열려 있다. 그럼 일일이 다 가서 세이브 그 메뉴 선택하는 것보다는 요 컨트롤 S, 자, 이거를 단축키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컨트롤 키하고 S 키를 같이 누르는 겁니다. 그러면 한꺼번에 다 저장이 되는 게 훨씬 편해요.